야, 이거 1점 때문에 강등돼야 된다고? 1점 때문에 강등되는 건 에반데? 432가 지기를 기다리자고? 야, 그거 전 시즌에 도파랑 커즈가 1위 눈치 싸움이랑 비슷한데 약간. 그냥 질판 같으면 다찌 할게요. 어차피 상관없잖아. 아, 맞다. 11시 45분까지 게임 안 끝내면 이거 강등되잖아. 개빡 집중할게요. 개빡 집중. 그냥 방송 안 하는 것처럼 할게. 채팅 안 본다. 아니, 안 보는 건 해봐고. 어? 안 되는데 게임 해야 되는데? 아, 게임 해야 되는데 이거 안 하면 강등인데? 미쳤다. 아, 에바다. 정글이 없네. 아,
일단 꼽 좀 줘야겠다. Can GG? Can you jungle? 오케이, good.
다찌 난다. 다찌 난다. 다찌 난디. 얘 다찌 할 것 같다. 이 말 하는 거 보니까. 미친놈이. 와. 아, 어차피 안 해도 떨어지니까 그냥. 지금 몇 분이고 16분이네. 16분 45분이니까 30분 남았다. 30분 안에 게임이 끝날까? 노틸 마스터 승격전이야? 뭔 소린데? 이거 뭔 소리예요? 메이 초아 베키야. 아니, 좀 한국어 갔으면 좀, 한국어 갔으면 영어나 좀 저 공통 언어를 써야지. 왜 자꾸 지네 나라 말을 쓰냐? 못 알아듣게. 아, 나 진짜 조이씨. 그냥 이거 내가 봤을 때 견제하려고 게임하는 것 같다. 견제 안 하면 난 죽는다. 견제 에코 못 때리면 난 죽는다. 약간 이러면서 게임하는 것 같은데. 에코 족같은 새끼, 에코 씨발 새끼, 맞아라 맞아라. 약간 이러면서 하는 것 같다 쟤. 아, 진짜 저런 막 조이나 아지르나 이런 거 르블랑 하는 애들 다 저런 것 같다니까. 이 족같은 새끼 이러면서 견제하는 것 같다니까. 네이스! 아, 요새 네이스 너무 입에 붙었네. 그만해 좀. 아, 근데 15분 안에 게임 끝날랐으면 벌써 한 6kill 7kill 나왔어야 되는데. 그냥 라인 밀어라 좀. 니 편하게 CS 먹으라고 내가 뒤로 빠져주잖아. 그래도 자꾸 때릴라 하네. 또 저 빙결 쳐 쓰고 가겠다 저거 딱 보니까네. W 찍었는데?
어우. 어? 죽었다. 어? 뭐지? 얘 분명히 체력 두 칸이었는데? 에? 됐다 됐다 됐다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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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어.
선입금이다. 꺽하기만 해봐.
아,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. 아, 형 잠깐만요. 저 게임 중이라서 미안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. 야, 좀 나와봐. 오케이 오케이, 나이스 나이스. 45분 23분 남았죠 지금. 23분 안에 게임이 끝나야 돼. 어, 잡았다. 얘 노플. 어, 다행이다. 어, <laughs> 와, 못 잡을 뻔했네 진짜. 앨리스한테 혼날 뻔했다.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. 제발 맞닥이는 진짜 절대 안 된다 진짜로.
게임 끝나면 10,000원 더 줄건댕 대포 놓칠 때마다 마이너스 1,000원 이응.
아! 아유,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. 명심하겠습니다. 못 잡을 것 같은데. 잡았다. 어, 잘한다. 역시 슈퍼 계정 다르네. 다른 라인 가도 엄청 잘하는구나. 제발 제발 살 수 있지. 아, 다시 하기 잘 된 거 뭔가 이번 판 이기면 좀 상관없지. 여기 리신이 있는데 맞다. 여기 리신이 있다. 아, 이런 것도 생각 안 하지.
난 새 지평을 창조. 아이언에서 다이아를 향해.
아, 나 이럴 것 같더라. 왜 이럴 것 같은 거는 다 왜 내 생각대로 실현이 되냐? 어, 이건 핑 찍어줬는데? 나도 별로 이득이 아닐 것 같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! 앨리스 너무 잘한다. 한번 조이 이제 살아났다. 두 칸 정도 더 먹을 수 있겠는데? 브라움이 안 보이긴 하는데. 아니다, 이것만 먹겠다. 어차피 이것만 먹어도 방패 나오거든. 아, 벨트 나오거든.
어차피 다 잡는다, 다 잡는다. 잡고, 잡고, 잡고. 나이스! 와, 나이스. 리신 더블 킬. 되냐? 안 괜찮아 보이는데? 됐다. 이거 이제 진짜 15분 안에만 끝나자, 이제. 와, 나이스. 조이래. 고치를 저렇게 맞춘다고? 야, 앨리스 진짜 개 잘한다. 저래야 프로지. 대포 하나도 안 놓쳤다고? 역시 이게 자본의 힘인가? <laughs> 제발 12분, 아 맞다. 이게 이겨도 이기는데 12분 안에 끝나야 돼. 12분 안에. 오. 일로 와봐. 됐다! 우리 팀 좋아요. 아야. 와, 이걸 이렇게 온다고? 야, 제발 서렌 좀 다 죽고 그냥 서렌 좀 쳐줘. 야, 다 뒤집어라 그냥. 야, 니네 다 죽어라 그냥. 다 죽고 서렌 좀 쳐라 좀. 됐다, 이제 그만해라. 이제 안 아파도 된다. 그냥 서렌 쳐라 니네. 왜 자꾸 고통받을라 하냐? 그냥 서렌 쳐 얘들아. 제발. 여기 누가 도대체 여기 대장을 족쳐야 돼. 대장이 내가 봤을 때 캔유인 캔유인 이러고 있네. 대장을 족쳐야 된다. 제발 서렌 쳐. 이 정도면 됐잖아. 그만해. 너네 안 아파도 된다니까. 제발 좀 서렌 좀. 제발 진짜 여러분 <laughs> 제발 10분 남았어요. 제발. 아, 제발 좀. 아, 제발. 이히, 나이스. 됐다.
와, 안 떨어졌다. 다행이다. 어떻게 이걸 20분 안에 게임을 이기지?
이렇게 잘 할 거면서 평소엔 미플 왜 그리 놓쳐 키키키키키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솔직히 그거 미션 걸어가지고 대포 하나도 안 놓쳤다, 진짜. <laughs> 만약에 그거 안 했으면 한 5개 놓쳤을걸. 안 떨어졌다. 응, 잘가. 박종호야. 얘 아까 내가 안 올라가서 있었다, 얘가. 맞지? 얘 바로 내 위였거든? 얘네 둘이 내 위였거든. 근데 내가 올라가서 2명 떨어지네. 응, 잘가. 닉네임이 또 박종호고. 지금 이 사람 안 하는 거 모르면 자기 강등되는 거 모르잖아.